Guess what lies ahead? Only one way to find out. Must keep on moving ahead. No time for guessing, follow my pain instead. Yeah, trusting in what you can see.
안녕하세요. 게임에 미친 무적풍화륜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아마존 파이어 7 태블릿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예전에 아마존 파이어 7 태블릿을 한번 리뷰한 적이 있는데 요거는 2019년 모델이에요. 가장 최신 모델이에요. 요 컬러 variation을 잘 보시면 됩니다. 요 컬러가 네 가지가 있는데 요 컬러로 돼 있는 거는 2019년 모델이에요. 요거를 왜 가지고 왔냐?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예전 모델보다는 성능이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고전 게임을 돌리는데 조금 더 좋아졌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구입을 해봤는데 예상외로 잘 돌아가가지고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자, 아마존 파이어 7 있고 HD 8이 있고 아마존 파이어 HD 10이 있어요. 7이 제일 저렴한 모델인데 7 같은 경우에는 1024 600의 해상도를 가지고 있고요. storage가 16 아니면 32기가 그렇게 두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CPU가 1.4기가 CPU를 가지고 있고 램이 1기가예요. 그리고 배터리는 7시간 정도 간다고 합니다. 8 같은 경우에는 램이 1.5기가예요. 램이 조금 더 높은데 해상도가 1280에 800이라서 해상도가 조금 더 높기 때문에 고전 게임 돌릴 때는 7이 더 낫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가 HD10이 성능이 조금 괜찮을 것 같아요. HD10 같은 경우에는 octa-core 2기가 CPU를 가지고 있고 램이 2기가예요. 램도 2기가고 해상도가 1920에 1200 해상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조금 살펴본 바로는 10인치 파이어 10에서는 PSP 게임도 조금 할만하게 좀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얘는 가격이 깡패예요. 요 7 같은 경우에 제가 국내에서 구매 대행 업체를 통해서 거의 한 5만원 돈에 구매를 했거든요. 굉장히 저렴해요. 7을 5만원 정도면 구매를 할 수가 있고 HD10 같은 경우에는 16만원 정도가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적인 차이가 좀 크기 때문에 어떤 모델이 더 가성비가 좋은지는 한번 <laughs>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마존 파이어 태블릿 같은 경우에 아시겠지만 국내에서 서비스하는 기기가 아니다 보니까 일단 한글이 나오지가 않고요. 뭐 한글 키보드를 깔면은 한글은 설치할 수 있습니다. 한글 출력되는 거는 볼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메뉴에서 한글을 지원하지가 않고요. 안드로이드 시스템이지만 자체 파이어 OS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아마존에서 서비스하는 그런 서비스에 맞게 태블릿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반 안드로이드를 생각하시면 좀 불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유튜브나 넷플릭스 그런 서비스들을 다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거를 사용하시면 되는데, 기본적으로는 플레이스토어는 깔려 있지가 않아요. 근데 플레이스토어를 설치를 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인터넷 조금만 검색하시면은 여러 가지 글이 있으니까 파일 4개만 설치를 해주시면은 이렇게 앱스토어가 설치가 돼서 앱스토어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필요한 앱을 다 받을 수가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한번 소개시켜 드렸던 레트로 X랑 뭐 크롬 같은 거, 그리고 몇 가지 에뮬레이터 게임을 깔아 가지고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옵션에서 여러 가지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인터넷이나 블루투스 다 잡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런 메뉴에서도 이제 한글이 출력이 안 된다는 거, 그것만 고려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가격이 깡패입니다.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 아이패드 같이 쨍한 그런 디스플레이는 아닌데, 뭐 영상을 시청하기에 그렇게 나쁜 디스플레이는 아니니까 뭐 간단하게 이런 컨텐츠 소비용으로 쓸만한 그런 태블릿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체 스토리지는 지금 제일 싼 거를 구매하다 보니까 자체 스토리지는 16기가고, 요 오른쪽에 보면은 메모리 카드, 외부 메모리 카드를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 이거 필요한 용량은 외부 메모리 카드를 통해서 확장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면, 후면 카메라 달려 있고요. 뭐 카메라 성능은 그냥 그렇습니다. 그리고 디자인도 굉장히 깔끔해요. 뭐 재질도 괜찮고 만듦새가 가격에 비해서는 그래도 괜찮은 만듦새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위쪽에는 볼륨 조절 버튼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3.5파이 이어폰 단자가 있고 마이크로 5핀 충전 단자 있고 여기에 파워 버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재질은 약간 플라스틱 같은 재질이 전체적으로 그렇게 나요. 요 전면도 플라스틱 느낌이 좀 납니다. 그리고 요 저렴이 모델은 이렇게 화면을 켰을 때 광고가 계속 뜹니다. 그래서 때마다 이제 다른 광고가 뜨는데 광고는 그냥 이렇게 잠금 화면이니까 스킵하시면 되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컨텐츠 소비용으로 괜찮고 영상이나 뭐 책을 본다던가 킨들을 사용해서 책을 본다던가 여러가지 앱을 사용하든가 그럼 괜찮은데 고사양 게임은 돌릴 수가 없어요. 배그 정도도 힘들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스마트폰은 뭐 간단한 퍼즐 게임이나 그 정도 즐길 수 있고, 요거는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는 전적으로 에뮬레이터 게임을 사용하기 위해서라는 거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컨트롤러를 제가 연결을 해가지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루투스 컨트롤러를 연결을 할 건데 요런 타입의 블루투스 컨트롤러에서 약간 문제가 있는 게 위쪽에 여기 볼륨 버튼이랑 전원 버튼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넣으면은 볼륨이 눌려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거를 한번 꽂아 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위쪽에 이어폰 단자를 뽑을 수 있어 가지고 이어폰도 사용할 수 있고 볼륨 버튼 간섭 없이 설치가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컨트롤러를 하나 연결을 해주면은 게임을 즐기기에 괜찮은 태블릿이 됩니다.
자, 지난 모델에서는 요 언더커버 컵스가 좀 느리게 돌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여기서는 언더커버 컵스도 원활하게 잘 돌아갑니다. 자, PSP 같은 경우에는 가까스로 이제 땡기고 땡겨서 설정을 만져주면은 요 정도까지는 출력이 됩니다. 지금 보면은 PSP 한 배 해상도로 출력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좀 짜글짜글하게 보이거든요. 그래도 지금 프레임은 10몇 프레임 정도 나오고요. 뭐 억지로 요 정도까지 이제 돌릴 수 있다라는 거를 말씀드리는 거고, 사실 3D 게임은 좀 플레이하기 힘들다고 보시면 되고, 2D 게임들 같은 경우에는 PSP 게임도 어느 정도 조금은 돌릴 수 있는 그 정도 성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슈로대 같은 게임은 비교적 그래도 할만하게 돌아가는 편이고요. 자, 플스1 게임까지는 굉장히 원활하게 구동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블러디 로어 2가 굉장히 잘 돌아가요.
당연히 이런 16비트 콘솔 게임들도 굉장히 원활하게 돌아갑니다. 뭐 결론을 짓자면은 이제 플스1까지는 좀 완벽하게 돌아가는 편이고, 드림캐스트 게임 같은 경우에는 조금 프레임 스킵이 있거나 3D 게임 같은 경우에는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근데 리드림은 좀 느린 편이에요. 리드림보다는 레이캐스트로 돌리는 게 그래도 게임이 할만하게 돌아가는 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retro X를 사용하면은 일단 리드림으로 구동이 되지 않고 레이캐스트로 구동이 되기 때문에 retro X로 돌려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PSP 같은 경우에는 좀 해상도를 많이 낮추면은 슈퍼 로봇 대전 같은 2D 게임류는 그래도 즐길만하게 구동되는 것 같습니다. 전에 소개시켜드린 아마존 파이어 7보다는 성능이 업그레이드가 돼서 지난번 모델은 플스1도 겨우겨우 돌렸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플스1까지는 굉장히 원활하게 구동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는 조금 에뮬레이터 게임기로 좀 사용할 만하게 저렴한 가격에 에뮬레이터 게임기를 구성할 만한 그런 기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굉장히 가격 대비해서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요즘에 뭐 RG350이나 GKD 350H나 뭐 그런 게임기들 6, 7만원 이상 가잖아요. 근데 요거는 물론 컨트롤러가 더 필요하긴 하지만 5만원 정도의 7인치의 태블릿으로 에뮬레이터 게임기를 구성할 수 있다는 게 좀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태블릿으로 사용할 수도 있으니까 뭐 영화나 유튜브 같은 거 볼 때 7인치 정도 화면으로 기기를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메리트라고 볼 수 있으니까 5만원 정도의 이 정도 기기라면 굉장히 가성비가 뛰어난 것 같아요. 일단 안드로이드 기반으로 돌아간다는 것도 그렇고, 안드로이드 순정이 아니라 이제 파이어 OS로 돌아가긴 하지만 그거는 이제 플레이스토어를 설치함으로써 어느 정도 해결할 수가 있는 부분이니까 저렴한 가격에 이런 7인치짜리 태블릿이랑 고전 게임까지 플레이하고 싶으신 분들은 요 아마존 파이어 7 한번 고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한번 써보니까 저는 아마존 파이어 10이 궁금하더라고요. 성능을 직접 한번 해보고 싶어서 아마존 10이 궁금합니다. 아마존 파이어 7 2019 버전으로 어느 정도까지 게임을 구동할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봤고요. 예상보다는 그래도 조금 더 잘 돌아가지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겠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